파밍! 어... 어이! 깨끗이 아 살아있는데? 아 하아... 아파밍하다 아... 이뭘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? 아 괜찮지? 어디까지? 자, 이내려보 조심히 파밍하세요! 맛있는 거있 저희 생각해가지고 와, 또 이렇게 가져와어서 어머머머! 어, 깨갱이도 엄데 오, 아! 오, 이 완전 사패다. 어안왜왜 그래 왜? 왜, 그래요, 왜? 아유, 제가 아 제가 게저총한번 쐈는데 뒤끝 레전드시네요. 음. 아 어쩔 수 없어요 나도. 어, 뭐 뭐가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. 한번 쐈는데 없어. 뭘? 아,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아, 어떻게 깨끼님 때문에 우리 못 하겠다, 여러분. 저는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아이스 깨끼님이 1 번, 이번... 일밖에안나오는데 저를 죽이고 싶어한다니까 멀미가 맞아요. 나는데도 저는 진짜 열심히 플레이했는데. 근데 아쉽게 됐네요. 진짜? 진짜 이렇게 나오죠? <laughs> 어 왜요? 어 왜안 죽여요? <laughs> <아우 잘 가야겠다. 웃음> 뭐야 왜 저래? <laughs> 애들 어디 갔지?